연습 시간 있어요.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연습 시간 3분 드립니다. 3분 다 돼갑니다. 이제 한 50초 남았어요. 자, 지금 신탄진동이 연습하고 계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 서른둘. 네. 공 좀 주세요. 네. 자, 도전.